서귀포 쪽으로 넘어왔습니다. 오리야. 금붕어도 있어. 잉어인가? 잉어. 우와. 아! 천지연 폭포에 왔어요. 천지연 폭포에서 사진 찍고 왔어요. <laughs> 와, 더워. 너무 더워. 카페로 이동할 건데 카페가 하나 안 하나 모르겠어요. 제가 꼭 가보고 싶은 데인데.
Days without water along the sun-soaked road. We cross over borders to get where we are, and it's all for you, it's all for you, it's all for you, it's all for you. I did it all for you. It's all for you, it's all for you, it's all for you. Nights without sleep.
원래 세러데이 아일랜드 카페를 갈 예정이었는데 문을 닫았어요.
<laughs> 그 택시비만 날리고 위밋이라는 다른 곳 카페 왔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 딱 제가 원하는 자그마한 가게에다 인테리어 스타일도 너무 좋고 커피도 맛있고, 제가 커피랑 카페 다니는 거 좋아해가지고 커피도 딱 진짜 성공적 진짜. 근데 세러데이 아일랜드는 진짜 꼭 갈 거예요. 진짜 제가 진짜 진짜 제가 꼭 가보고 싶었던 데라서 세러데이 아일랜드는 진짜 진짜 꼭 갈 거예요. 진짜로. 오! 아, 물지는 말고. 아이고, 순애라. 이쪽 손. 오, 똑똑해. 똑똑해. 아, 일로 와, 같이 가자. 야, 괜찮아. 옳지, 옳지, 옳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안 올 거야? 일로 와. <laughs> 야. 어이구, 적게. 손, 손, 손 주세요. 손, 손. 귀찮아, 이제? 손, 손. 이제 귀찮아. 콩, 콩. 라. 라. 이리 와. 그게 앉아있을 거야? 여기가 제가 묵을 게스트하우스예요. 어떨지 기대가 되는군요. 여기 바로 밑에 1층에는 로컬 라운지라고. 우와. 여기가 방. 오. 지금 숙소에 왔는데 게스트하우스가 너무 좋아가지고 원래 더클리프를 갈 예정이었는데 그냥 게스트하우스 야외에서 그냥 안주거리 사다가 술 하려고요. 술 먹으려고요. 아무튼 진짜 너무 좋아요. 아까 보시다시피 진짜 너무 좋아요, 진짜. 더 클리프 갈 그 돈으로 올레시장에서 맛있는 걸 사 먹고 안주를 사고 하는 게 더 이득일 것 같아요. 이 게스트하우스 너무 좋아요. 서귀포 올레시장.
아, 이거 먹고
배고프다. 오.
이것도 마찬가지.
뭐가, 저거 28,000원하고 23,000원하고 뭐가 달라요?
이건 2.5kg 정도는
한번
이게 맛있어요.
아, 이게 맛있어요?
이것보다는 이게 맛있어요.
아.
그리고 이제 이것도
그러면 치즈로 주세요. 네. 킹밥도 샀지요.
이렇게 세 개를 어떻게 할까요?
포장을 주세요.
포장이요?
네.
그렇게도 샀어요. 귀여운 그렇게. 네. 뜨거. 치즈.
축하드립니다. 아, 예, 미안.
아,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 약간 과일 맥주파?
다 맥주 파세요?
원래 소주 먹으면 다들 나중에 친해지면 너무 과음해가지고.
아, 저는 소주파여가지고.
서귀포 돌려고 그러면?
응. 서귀,
늘 3번 간다며.
거기가 <laughs> 서귀포 쪽 아닌가?
나도 잘 몰라.
그냥 뚜벅이라서 서귀포 쪽
뭐 타고 가요, 그러면?
버스 타고 가요.
버스 타고?
진짜 빡세겠다.
형님, 근데 버스 타고 생각보다 다닐만 해요.
아니, 다닐만, 아, 못한대.
아, 그래?
너 못 타고 왔다.
아, 뚜벅이?
나도 뚜벅이지.
오, 반가워.
장롱면 1년. 1년 넘.
면허 안 땄어?
나 작년에 땄지. 작년에 따서 한 번도 운전 안 했어.
아,
서울에 있으니까 운전할 일이 없어.
면허 따셨어요?
어? 아, 나는
뚜벅이라서 저희는
면허가 있었다가 없어져가지고.
아! 실수, 실수.
혹시, 혹시,
멈춰, 멈춰.
어, 그래, <laughs> 그거야. 너 더 이상 하지 마.
혹시 제가 생각한 게, <laughs>
<laughs> 거기까지만 해.
어허.
아, 그러면 안 되는데, 자.
형 얘기는 아니죠? 형님 얘기이시죠?
어떤 게?
<laughs>
아, 방금 어?
근데 되게 다 인기 많으실 것 같은데.
분위기 싸해졌다. 너 때문에 분위기 싸해졌다.
<laughs>
인기, 진짜,
어, 맞아. <laughs> 어떻게 받아줘야 돼?
진짜 인기 다 많으실 거예요. 말 많아서 인기 많을 것 같은데.
말 많으면 인기 많은 <laughs> 무슨 말이야.
솔직히 말하는 것도 지금 좀 어색한.
약간 말빨이 있을 것 같은데.
아니, 아니, 나도 어제 저기 여기 앉아가지고 이러고 있었어.
아, 어제 왔어?
어제 와서 내가 버스 투어를 하려고 그랬는데 그거 끝낸 게 있단 말이야. 공수 버스 투어 하려고 올라가려고 했는데 예약이 꽉 차가지고 본의 아니게 다시 여기로 탔.
아, 음.
근데 여기 진짜 좋았어.
오, 와보니까 좋더라.
되게 깔끔하고
응. 내가 있던 데는 되게 완전 조용한 데였어.
이렇게 약간 시끄럽게 떠드는
이런 데가 아니라 들어올 때도 조심조심 들어와야 되는 그런 데.
나 그런 데 가면 좀 힘들 것 같아.
좀 힘들었어.
첫날 하루 종일 입 닫고 있으니까 너무 호텔에서 너무 외롭더라고요.
밥도 혼자 먹어.
아, 입이 근질근질,
어, 약간 밥도 혼자 형이 혼자 오려고 하셨다고.
그거를? 어, 얘가 혼자 오려고 한 거야.
많아요. 혼자 밥 먹을 때.
어, 혼자 밥 먹을 때 진짜 많아. 혼자 여행 온 사람도 엄청 많아요.
안 다녀봐서 모르는 거지.
저도 혼자 오셨을걸요? 혼자 오셨을걸요? 여쭤보고 싶은데.
되게 혼술 잘하시면은 혼술도 하면서 반주 이렇게 이런 식으로 <laughs> 괜찮고, 약간 해장국집도 있고 이런데,
맞아. 맛있는 집 진짜 많은데.
뭐 해물라면집도 있고, 뭐, 많아요.
다음에 혼자 오세요. 해물라면 근데 게창렬이, 아,
아니야, 개창렬 아니야.
아, 그래?
아니었어, 개창렬 보여줄까?
뭐 전복 들어가 있고 문어 들어가 있고 그거 말하는 거 아니야?
어, 아니야.
그래?
내가 보여줄게.
어. 이따가 나중에 다 찍고 보여줘.
다 20대 초반 같아요.
전 몇 살처럼 보여요?
20대 중반 아래.
대충.
23살.
대충. 네?
22, 3살? 아니에요? 22?
감사합니다.
아니요?
<laughs> 저는 27살이.
진짜요?
네.
근데 약간 그런 게 있어요. 그러니까 나이가 좀
근데 혼자 뭐 어떻게 오셨어요? 뭐 그냥 바람 쐬러 오셨어요?
근데 막상 혼자만 있게 되진 않더라고요. 어딜 가도 그냥 좀 말하게 되고.
아, 안녕.
하지만 22살에 한 번도 나한테
난 24살이라고. <laughs> 나이 더 높게.
저랑 10살 차이 나나요?
어차피 한번 볼 나이 사이니까. <laughs>
농담이에요, 농담이에요.
지금 더 많은 사람 나와가지고 되게 신나신 것 같은데.
주먹질은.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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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동안이야.
아, <laughs> 조금?
<laughs> 진짜 동안이에요, 언니.
<laughs>
진짜로. <laughs> 진짜로.
근데 익숙하다.
잘못 낀 거 아니에요? <laughs>
너는 30대 아니야? 미안.
저는 일을 지금 쉬고 있는 상태라서.
아무리 군대를 간다지만 부럽다. 22살인 거.
원래 그 뭐지?
내일 모레 30이야.
뭐라고요?
내일 모레 30이야.
아니, 저도 백수인데.
아침에 일어나서 밥 먹으러 왔습니다. 피곤하다.
사고 나는 건 상관이 없는데 뭐 안 다치면 되니까. 근데 위약금하고 너무 많이 물어서.
근데 그거는 나도 진짜 그 느낌이야. 난 오죽하게 22개.
나이가 어떻게 되시는 거예요? 아, 맞아, 어릴 것 같아서.
특히
맨날 그 소리밖에 안 해.
한덕에서 진짜 아이고야 한참.
한 시간이야.
아, 나는 그 음주운전 취소 사실이 조금 충격적이긴 한데.
처음 들어봤어요. 혹시 여기 빚 있는 사람? 빚? 아침에 빚을 안 빚고 나와가지고. 감사합니다.
저기 삼촌 친구가.
우와, 여기 뭐야? 아, 더클리프네. 여기였네. 우와.
빨리 들리러 가. 빨리 들리러 가.
가고 싶다.
안녕, 안녕 해줘. 안녕. 안녕. 방금 여행자들끼리 헤어지고 주상절리대에 왔습니다. 와보고 싶었는데 운 좋게 왔어요. 주상절리대입니다. 멋진 돌고래 모양도 있네요. 저거 타보고 싶은데. 제대로 타러 가요.
일어나면 안 돼요. 물 튄다고 얼굴 숙이면 손잡이에 부딪혀서 다치니까 물 튀면 그냥 물 맞으세요. 구경하다 할 테니까 지금은 핸드폰 꺼내서 사진 찍으셔도 됩니다.
다 젖었어. 제주도를 다 탔어요. 우리가 난리도 아니네. 우와. 오.
사계해안에 왔어요. 사진 찍으려고. 제가 하도 유명하다 그래가지고. 사계해변. 오! 사진을 찍고 마무리합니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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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카페 왔어요. 완전 바닷가 앞이라서 좋고 기대가 됩니다. 나는 루프탑에 야외 1층에는 지금 자리가 없어가지고 보시다시피 뒤에는 산방산이. 짠! 제가 주문한 바나나 크럼블과 코코넛 라떼. 아, 더워. 진짜. 아, 진짜 여름 날씨인 것 같아. 미쳤다. 이럴 줄 알았으면 아예 반팔을 가지고 올 걸 그랬어요. 저는 지금 누워있는 상태. 하늘이 아, 너무 싫어. 아, 눈부셔. 아, 집에 갈래. <laughs> 아니야, 제주도에 더 있을 거야. 힘내. 할 수 있어.